60평대 그 르엘 리버파크 센텀 60평대가 미분양 나면 추후에 옵션 같은 것도 포함해서 싸게 나올 수 있을까요?
뭐 그런 가격적인 할인은 되기는 힘들 것 같아요. 뭐 지금의 우리 이때까지 미분양 났던 애들 보면 약간 payback 수준으로 뭐 이런 축하금 뭐 이런 것들도 지급이 되었지만은 옵션 자체도 포함되면서 싸게 나온다?
네. 네.
흔히 말하는 지금 뭐 대표적으로 최근에 경동은 거의 이제 거의 마피 사라졌지만은 조금 마이너스 옵션 아니고 옵션 가격을 좀 저렴하게 해는 그런 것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러기는 하이엔드의 자존심이 좀 스크래치 나는 것 같고 그냥 어느 정도만 계약이 되면 이거를 조금 가져갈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건설사에서는 어느 정도.
네. 센텀파크 1차 9평 계속 가져가야 할까요?
음,
이거는 또 말씀드렸던 건데 사실 그 르엘이 들어오면 최대 수혜지 중에 하나가 센팍이라서 들고 가면 좋죠.
네.
예.
음. 그러니까 앞으로 센텀 르엘 리버파크 센텀 같은 하이엔드가 이제 계속 생길 건데 내가 그런 하이엔드 부산에서 진짜 내놓으라 하는 하이엔드 하나를 가져갈 포지션으로 갈 건지 그게 아니면 그냥 뭐 요거 한 채 아니고 아까 우리 그 해운대 자이 두 채 전략 같은 그런 느낌 있죠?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자산을 또 늘려가는 방법도 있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저는 그런 하이엔드 하나 탁 가져가는 것도 좋긴 한데 저라면 이렇게 좀 실속 있는 그런 투자를 좀 저는 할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저라면. 네.
저도 지금 시점에서는 이런 재테크적 측면으로 투자적 관점으로 부산을 한번 바라보는 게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저도 이 센텀파크 1차 같은 이런 것들 제가 만약 갖고 있다면 요거 팔아서 더 보태서 더 좋은 거 하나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은 여기에서 파생돼서 대출이 더 나온다든지 아니면 내가 더 시드가 더 있다든지 그러면 센텀파크 하나 놔두고 거기서 할 수 있는 거 최대한 뭐 어떤 투자 이런 거를 또 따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자, 다음으로는 보통 추가를 좀 잠깐 하면 요런 거 아까 설명드렸지만 센터파크 1차를 이거를 대출을 받아가지고 뭔가 시드를 또 늘리는 방법이 있고 전세를 줘가지고 그 자금으로 또 늘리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음, 네. 그렇죠. 뭐 어쨌든 그거를 통해서 레버리지 효과를 받아야 되는 거는 뭐 맞는 거니까 그죠? 네.
네. 맞은편에 강변 이편한 세상.
음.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자, 바로 맞은편이죠.
네. 이게 뭐 다 좋은 아파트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지금은 얘네들부터 뜨고 그 다음에 너네들부터 뜨고 이 순서가 있는 거지.
음, 음, 음,
실제로 가격은 이렇게 낮아도 뭐 주거 만족도도 높고요.
음, 음,
향후에 요 라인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센텀의 반대편인 곳이 뭐 센텀 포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네, 예, 네,
그리고 수영 현대. 그러니까 수영 현대도 마찬가지고 요 라인 왼쪽 라인이잖아요.
음, 예, 네, 음,
수영 쪽 라인 그리고 해운대 라인이 아니고 이것도 차례차례대로 뭐 재건축이라든지 입지 평가가 오른쪽에 해운대권이 다 되고 나면 그렇게 그렇게 순서대로 평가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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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땅은 양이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결국 도시 공간이 좀 이렇게 팽창할 수밖에 없고, 예, 그때쯤 되면 이런 아파트들도 다시 한번 평가를 좀 받지 않을까.
네. 네. 음,
예, 이거 아파트의 핵심은 사실은 오른쪽에 센텀시티가 개발됐고, 그리고 또 북쪽으로, 좀 더 북쪽으로 해서는 르엘 리버파크 센텀이 되는 게 좀 최대의 호재죠, 또.
음, 네. 그리고 수영 현대 아파트가 최근에 뭐 조금 거래가 됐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 어쨌든 얘도 그 중층 재건축의 잠용이잖아요.
음, 네, 네,
그럼 이제 해운대와 진짜 해안가 라인이 아닌 그 강 쪽이라든지 아니면 뭐 내륙 쪽이라든지 요런 재건축 시대가 오면 어떻게 보면 제일 먼저 될 애들이 수영 현대 아파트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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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얘가 되면 어차피 얘는 역세권이기 때문에 강조망 따라서 쭉쭉쭉쭉 이 편한 여기까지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그 시기가 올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예,
좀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죠?
음.
네.
자, 다음 월드마크 센텀. 앞으로 요거 질문 공유부터 해야 되겠네요.
네.
월드마크 센텀은 앞으로 어떨까요?
음. 명실상부 마린시티, 센텀시티는 그냥 시간이 흐르면 구축이라고도 욕먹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laughs> 맞죠? 네.
까이질 않을 것 같다는 얘기지.
음, 예.
그죠? 그래서 뭐 트엘센이나 어쨌든 뭐 월드마크나 뭐 다 같이 입지가 좋고 그 성향 차이일 뿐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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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여기서 언제 이런 입지를 가져가겠습니까?
그렇죠. 네.
<laughs>
그냥 시간이 이제 다른 아파트 대비 좀 늦게 온다 뿐이지 결국에는 좋아질 수밖에 없는 입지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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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요 아파트 그 우리 그 과장님하고 얘기를 한 게 센텀에 보면 그 WBC 뒤에 뭐 갤러리움 있죠.
음, 음,
롯데 갤러리움.
예, 예.
요 아파트가 하면 얼마 먼저 보세요.
음,
30평, 50평대 뭐 5억, 6억 하거든요.
음, 네.
네. 좀 싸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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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5억대, 6억대 이렇게 하면. 그래서 여기도 방 두 개, 뭐 화장실도 있고 그냥 아파트 같은 느낌이거든요.
음, 네.
근데 위치 보세요.
음, 네.
너무 좋잖아요. 아니 이런 데 살아도 뭐 내가 아파트로서의 가치를 떠나서 사는 건 얼마나 편하겠냐.
음, 음,
대신에 눈만 높아지고 뭐 그러겠지만은 그래서 그런 방법도 있다.
음, 네,
근데 언제 이런 입지를 내가 또 가져가고 살아보겠냐.
음,
그래서 이것도 괜찮지 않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한 적도 있어요.
음,
예. 그래서 여기 주변은 진짜 너무 입지가 좋다.
음.
예. 그 한마디로 그냥 끝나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이제 구축인데도 불구하고 트럼프 월드 센텀 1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는 보통 국평을 기준으로 시세 측정을 하니까 그래서 이제 부산에 현재까지도 거의 지금 제일 잘 나가죠.
네. 네. 음. 네.
16억, 17억까지 찍었죠.
음.
16억 찍었죠.
네.
예, 트월센 1.
그리고 솔직히 뭐 리모델링이 좀 약간 대중화가 되지 않아도 대중화가 되려고 하는 그런 단계가 온다 하면 저는 이런 아파트들이 오히려 리모델링 될 확률이 높아요.
음, 음, 예, 그렇죠.
재건축은 좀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일반적인 아파트보다 요런 주상복합이라든지 아니면 좀 특화된 이런 아파트들이 리모델링이 되면 또 새롭게 또 호가가 팍 가치가 올라가니까 그럴 가능성이 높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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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망은 시간은 걸리지만 밝게 봅니다.
네,
예. 시간의 차이일 뿐이지 밝게 본다. 예.
그럼요.
그리고 저희 채널을 구독 알람을 하셔야지 이게 라이브가 뜨면 바로 알람이 옵니다. 이제 고대장 용소장의 구해줘 아파트 하면 지금 220만 원이 아니라 55만 원인데 여기 어떤 아파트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내 자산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아파트 필요한 상담 해드리고, 그 다음에 단지 픽 해드리고, 현장 답사 같이 가드리고요. 다음 계약까지 다 도와드립니다.
요게 그냥 일반적인 그게 아니고 맞춤형입니다.
네.
맞춤형. 네.
그래서 보면 아파트 하나 살려고 하면 얼마나 많은 에너지가 뺏깁니까?
아, 그럼요. 고민도 되고요.
예, 우선은 내 자산에 맞게끔 어떤 아파트를 사는 게 맞을까?
예.
그전에는 지금 사는 게 맞을까?
음.
파는 게 맞을까? 이런 것도 궁금하실 거고, 그 다음에 어떤 걸 사야 될지도 궁금하고, 어디 지역을 사야 될지도 궁금하고, 그리고 나서 동호수별로 단지별로 다 가격이 다르잖아요.
아, 그렇죠. 그럼요.
그럼 이게 어떤 게 더 합리적인 가격일까?
음,
더 가성비가 좋은 걸까? 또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나아가서는 대출 문제 이런 것도 풀어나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법무비도 천차만별이잖아요.
음, 그럼요. 네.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대출에 따라서 은행을 끼고 하는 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또 우리 용 소장님이 법무비 최저가로 할 수 있는 거, 요런 것만 해도 이 가격 훨씬 뽑을 겁니다.
음, 뽑죠. 네.
그래서 요렇게까지 다 원스톱으로 다 도와드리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뭐 지금 당장 해야 되는 게 아니고 해놓고 지금 6개월째 지금 못하고 있는 분도 있습니다. 왜냐면 집이
뭐 내 집이 팔려야 된다든지 아니면 뭐 다른 돈이 이때 나온다든지 이런 개인적인 그 다 이유와 사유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다 맞춰서 저희가 해드립니다.
예. 네. 그래서 지금 종합 자산관리나 이런 아파트 매도 매수가 필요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링크를 여기 올려놓겠습니다.